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 설립자 마크 주커버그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불교에 대한 생각을 남겼습니다. 불교를 놀라운 종교이자 철학이라고 표현했는데요. 마크 주커버그 외에 세계 곳곳에 최근 불교 관련 소식을 이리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페이스북 설립자이자 최고경영자인 마크 주커버그가 최근 자신의 SNS에 불교는 놀라운 종교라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마크 주커버그는 지난달 말 불교 신도인 자신의 부인과 중국 시안의 대표 불교적지 대안탑을 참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커버그는 개인 페이스북에 대안탑 참배 사진을 올리고 놀라운 종교이자 철학인 불교에 대해 더 알아가고 깊은 믿음을 위해 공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적인 불교 지도자이자 수행자 티나탄스님이 미국 아이오와 데이븐 포트교구가 수여하는 2015 지상의 평화상 수상자에 선정됐습니다. 데이븐 포트교구는 1963년 4월 교황 요한 23세가 발표한 위칙 '지상의 평화'를 기념하기 위해 1964년부터 국적을 초월해 세계 평화와 정의에 기여한 이들에게 이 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1965년도 지상의 평화상 수상자였던 마틴 루터킹 목사는 1967년 티나탄 스님의 사상이 평화를 향한 인류애와 형제애로 가득하다며 노벨 평화상 수상자에 추천한 바 있습니다. 미국 컬럼비아대 명예교수로 서양인 최초 티베트 승려였던 로버트 써먼 교수가 토크엣 구글에서 불교적 윤리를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laughs> 현지 시간으로 지난 23일 구글 엔지니어이자 명상가인 차재 맹탄의 진행으로 열린 강연에서 서먼 교수는 어떻게 화를 내는 습관에서 벗어나 모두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서먼 교수와 구글 직원들은 불교를 바탕으로 일상의 행복과 세상을 위한 올바른 윤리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BTN 뉴스 이리나입니다.